반갑습니다, 형님들. 긴급 속보인데요. 사용하시던 해외 거래소들이 거래 정지가 된다는 소식입니다. 어떤 거래소가 처망했는지 보시죠. 첫 번째로는 mexc, 그리고 쿠코인, 페멕스, 엑스티닷컴, 비트루, 지비닷컴, 비트글로벌, 코인더블유, 코인엑스, 에이에이엑스, 주멕스, 폴로닉스, 비트엑스, 비티씨씨, 디지파이넥스, 파이넥스 총 열여섯 개의 거래소가 거래정지를 당했다고 하네요. 혹시라도 이 거래소 사용하시는 형님들이 있으시다면 얼른 옮기시길 바라며 아래의 고정 댓글란에 추천 거래소와 일대일 문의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